고소하고 건강한 먹거리인 순두부. 입에 넣었을 때 그 몽글몽글하고 부드러운 느낌은 다른 음식에서 찾기 힘든 대체 불가의 식감인데요. 거기에 순두부는 일반 두부보다 수분 함량이 높아 위에 부담이 적어 소화가 잘 되고 고단백 저칼로리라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순두부, 여러분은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순두부에 간장 뿌려 먹고 그냥 먹기도 하고 먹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저는 빨간 국물에 얼큰한 순두부찌개를 좋아하는데요. 보글보글 끓는 순두부찌개에 날계란 톡 넣어 부드러운 순두부 한 숟가락이면 해장은 물론 속을 든든하게 채울 수 있어 자주 찾게 되는 메뉴입니다. 그런데 잠깐! 찌개 안에 특이한 게 들어있는데요. 이건 곱창? 여러분, 곱창이 들어간 순두부찌개 들어보셨나요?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요. 과연 어울리는 조합일지, 그 맛은 어떨지 지금 확인해 보러 가시죠. 오늘 제가 찾아간 곳은 을지로 상가와 충무로역 사이에 위치한 미스터 순두부인데요. 분명 간판은 미스터 순두부인데 가게 앞에 소곱창 맛집이라고 쓰여 있어 처음엔 의아했습니다. 알고 보니 낮에는 순두부찌개를 판매하고 저녁에는 삼겹살과 곱창도 함께 판매한다고 하네요. 제 경험엔 식당에 메뉴가 많으면 다 맛있긴 힘들던데 걱정 반 기대 반으로 가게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점심시간이 조금 지나고 도착해서 오래 기다리지는 않았지만 가게 안에는 아직 점심을 먹는 직장인들이 많았습니다. 분주한 사장님과 오픈된 주방 너머로 끓고 있는 많은 뚝배기를 보면서 걱정보다는 기대가 좀 더 커져갔습니다. 메뉴판을 보니 소고기 순두부, 해물 순두부 등 다양한 순두부가 있었는데요. 이것도 먹어보고 싶고 저것도 먹어보고 싶어 고민이 되었지만 가장 궁금했던 곱창 순두부를 주문했습니다. 음식을 주문하면 밑반찬을 세팅해 주는데요. 순두부찌개에 빠질 수 없는 날계란도 나옵니다. 밑반찬으로는 김치, 김치부침개, 깻잎, 어묵이 나왔습니다. 종류는 많지 않았지만 한입 먹어보니 집 반찬 같은 느낌이 들어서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이 매력적인 반찬을 먹다 보니 드디어 기다리던 곱창 순두부찌개가 나왔습니다. 처음 본 곱창 순두부의 모습은 평소에 먹던 다른 순두부와 별 차이가 없어 보였는데요. 찌개를 한 숟가락 떠보니 꽤 많이 들어가 있는 곱창에 놀랐습니다. 사실 곱창 한두 개 들어있겠지 라는 생각에 별 기대 안 했거든요. 본격적으로 곱창 순두부찌개를 먹어보았는데요. 한입 떠먹어보자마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왜 있잖아요. 곱창 전문점에 가더라도 곱창이 신선하지 않거나 손질을 깨끗하게 하지 않으면 특유의 돼지 냄새가 나는 그런. 그런데 이 집은 전혀 냄새가 나지 않고 깔끔한 게 이 집 곱창 잘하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괜히 소곱창 맛집 간판을 걸어놓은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기분 좋은 시작으로 곱창 순두부찌개를 먹다 보니 먹으면 먹을수록 매력적이었는데요. 씹으면 씹을수록 쫄깃한 곱창과 부드러운 순두부가 함께 어우러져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또 다른 매력은 다른 집과 다르게 밥이 돌솥밥으로 나오는데요. 보통 식당에서 주는 공깃밥이 아니라 따뜻하고 맛있는 돌솥밥이라니. 팔천 원이라는 가격에 순두부찌개와 따뜻한 돌솥밥을 먹을 수 있고 후식으로 누룽지까지 만들어 먹을 수 있어서 마무리까지 정말 완벽하네요. 나가기 전에 식당의 캐릭터가 사장님과 닮은 것 같아 궁금해서 사장님께 여쭤보았는데요.
사장님, 저거 이모티콘은 사장님이신 거예요?
아니, 나는 아니고.
아.
사장님 얼굴은 아니었지만 캐릭터와 닮은 사장님의 미소에서 친절함이 느껴졌습니다. 부드러운 순두부와 쫄깃한 곱창의 꿀케미, 거기에 돌솥밥과 누룽지까지 가성비와 맛을 느낄 수 있었던 을지로 미스터 순두부였습니다.